그냥
시작.
슬리퍼 신었다.
좋겠네. 엄마는?
파란색 슬리퍼 신었다.
아빠는?
아빠 빨간색 슬리퍼 신었다.
그렇네.
저기는 들어가지 마.
응.
유나 요거 타봐야겠다.
뭉뭉이 앉아봐.
아이고. 놀랬어. <laughs> 뭘?
저걸
저거 보여줄까?
보여줘, 오빠.
저거 눈으로 봐야 돼. 눈으로 보는 거지. 감 보러 갈까? 감이네. 유나가 눈으로 봐.
오.
오.
누가 입을죠?
아빠 슬리퍼 엄마가 신고 갔나 봐.
아빠 신, 아빠 슬리퍼 엄마가 신고 가려고.
응, 신고 갔나 봐.
아빠, 엄마, 이거 아빠 빨간 슬리퍼
모르겠다.
응.
다음에 뺏으지 마.
어, 미안해. 엄마가 잘못 가져갔네.
피자, 맛있는 피자, 쫀득한 개구리, 맛있는 개구리.
응. 유나, 아빠, 아빠가 한번 해볼까? 아빠도 한번 해보자. 여기, 요렇게, 이렇게 와봐. 여기서, 요렇게 아빠처럼, 아빠, 오, 했네? 봐. 아빠 한번 해봐도 돼? 된 거야. 된 거야, 안 된 거야? 안 된 거야. <laughs> 때려 넣는 거야? 오.
절대 겁이 날 수가 없.
절대 겁이 날 수가 없지. 일인데? 이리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야 돼. <laughs>
저
정상을 갈 수,
이거 없어요.
여기 있네. 네? 집이 아니라 화장실이었어. 응. 우와, 놀이터였어, 유나.
우와, 재밌겠다.
유나, 내려가봐. 우와. <laughs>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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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유나, 준비됐나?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어요?
네!
확실합니까?
네!
아빠 사랑합니까?
네!
엄마는요?
엄마 추워서
예.
차 있어요.
그래요. 내려오세요.
네?
어구, 어구. <laughs> 이거 뭐야? 누나, 이거, 이거 뭘까? 악어야? 어, 악어. 왜 이렇게 말랐어, 악어가? 얘는 뭐야? 돌고래인가? 얘는 뭐야?
뭐지 얘는? 용이야, 용. 응.
무서워.
무섭게 생겼어? 그럼 여기 타볼래? 날아가 볼까? 타봐. 가자 해. 출발. 가보자. 안 날아가네. 이제 내려가 볼까? 가보자. 유나는 여장군이야, 대장군이야? 대장군이야. 군. 말 잘 들을게요.
나 계속해요.
네, 갑시다. <gasps> 파도다. 날아간다.
응, 어떡하지?
어디 가지, 쟤들?